서구갑 국민의힘 조수연 예비후보 자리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조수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선거가 이십여일 남았습니다. 선거 분위기 어떻게 느끼고 계십니까?
네네. 우리 지역에서는 국민의힘 분위기가 많이 상승됐습니다.
네.
특히 어, 대전 서구 갑 지역은 이십사 년 동안 민주당 후보가 어, 당선된 지역인데 그것 때문에 오히려 민주당에 대해서 피로감이 또 지역 주민들 사이에서는 상당합니다.
음, 네. 음,
이번에는 좀 바꿔보자.
네.
국민의힘이 더 잘해서 어, 많이 당선되었으면 좋겠다.
음, 음, 음.
이런 여론이 상당히 많이 어, 올라와 있습니다.
네. 후보님에 대한 그런 뭐 격려의 말씀 이런 것들도 많이 듣고 계십니까?
음. 아이, 그럼요. 뭐 하루에 문자 메시지 뭐 몇십 개도 받고요.
음,
또 제가 문자를 드린 날은 또 어, 반응도 어, 답신도 뭐 몇백 개 오고 그렇습니다.
음, 네.
그래서 뭐 저절로 힘도 나고 그렇습니다.
네.
<laughs>
서구민들 많이 만나고 계실 텐데요.
예.
주로 어떤 말씀들을 많이 하시던가요?
일반 시민들은 뭐 대표가 누구냐 이런 기본적인 뭐 워딩 무슨 말 했다 이런 건 거의 신경 안 쓰시는 것 같고, 오로지 민생 문제를 주로 많이 말씀을 하시고 좀 뭐 그 쌈박질하지 말아라 이런 말씀 많이 하고 그렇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래서 저는 그분들한테 저는 아직 국회에 어, 들어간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저는 싸움을 한 적이 없으니 이번에 보내주시면 저는 오로지 말씀하신 대로 민생에만 신경 쓰고 싸움은 하지 않겠습니다 하면은 대부분 다 웃으시죠 뭐.
음, 음, 네. 음, 네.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최근에 논란이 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우리 과거에 했던 우리 발언 때문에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
네, 네.
심정이 어떠십니까?
제가 칠 년 전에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는데 사실 진위는 제가 설명드리자면 구구절절 굉장히 길은데 가급적이면 생략하겠습니다.
음, 음,
어쨌건, 어, 칠 년 전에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을, 어, 최근에 굉장히 혼이 많이 났습니다.
음,
저는 그 글에서 조선이 병탄된 원인을, 어, 시스템을 잘 분석하고 또 부국강병을 이루자 이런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음, 네.
그래서 구한말 삼정문란으로 고통받는 그런 백성들과 또 고종의 매관, 매직 부분에 대해서 대부분의 글을 썼는데 그 중에 일부가 제가, 어, 비약을 하다 보니까 또 강조요법을 쓰다 보니까 부적절한 문구가 한 줄 정도가 들어가 있는데 그것 때문에 제가 <laughs> 굉장히 많이 혼이 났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음,
어쨌건 간에, 어, 이 기회에 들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제가 그 전에 글을 올릴 때에는 이완용 등 친일파나 또 일제강점기 시절을 옹호할 생각은 전혀 없었습니다.
음, 음,
부국강병의 필요성을 이야기하고 싶었는데 비유를 한다는 것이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는 부분이 있어서 부적절한 부분이 있었는데 이 점에 대해서는 어, 지금까지 수차례 사과를 드렸고 이 자리를 빌어서도 다시 한번 사과 말씀 드리겠습니다.
음. 네.
앞으로는 굉장히 조심할 것입니다.
네.
네.
광복회에 직접 가, 가셔서 뭐 큰 절을 하시면서 사과도 직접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어떻게들 말씀해 주시던가요?
아, 다행히 빨리 사과를 좀 드리고 싶었는데 광복 회장님께서 흔쾌히 약속을 잡아주셔서 어, 바로 가서 또 혼자 가는 건 그래서 또 어, 집사람에게 말씀을 어, 얘기를 해서 같이 가서 어, 큰 절로 말씀을 드리고 또 경위 설명도 드리고 또 과거 일이지만 어, 사려 깊지 못한 글로 어, 심려를 끼쳐드려서 죄송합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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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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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우리 순국 선열에 대한 위대한 헌신에 대해서는 저 역시 깊이 공감하고 배우고 느끼고 또 저 역시 그러한 삶을 살고 싶은 마음은 어, 다름이 없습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 말씀을 드렸죠.
음, 음, 음,
그랬더니 이종찬 광복 회장님께서 어, 나올 때 책도 두 권 선물해 주시면서 또 열심히 가서 해라라고 격려도 해 주셔서 참으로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음, 네, 음, 좀 읽어보셨습니까?
<laughs> 오고 가는 차 안에서 지금 네, 하루에 한두 페이지씩 계속 읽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laughs> 네.
어제죠. 네. 어, 서울에 가셔서 공천장 받으셨습니다.
네네. 예. 네.
소속 정당에 대한 고마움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정치하는 분들은 최종적으로 목표가 당선이지만 그 가는 길목에서는 아무래도 공천장부터 받아야 되는 것인데 어쨌건 여러 가지 제가 어, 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저를 믿고 어, 공천장을 내준 우리 국민의힘과 한동훈 비대위원장님께 깊은 감사를 드리는 마음 큽니다.
네, 음, 음, 네.
하여간 꼭 더 열심히 해서 어, 서구 갑지역에서 이십사 년 동안 당선자가 없었는데 이번에 유권자의 선택을 받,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후보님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아직 많이 있을 거예요. 네, 후보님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기본, <laughs> 기본 소개부터 드리면 저는, 어, 충남 부여 출신으로, 어, 오리지널 충청도 사람입니다.
네, 네,
대전 동산고등학교를 나왔고요. 또 한국외대 제삼십팔 회 사법시험, 또 이십팔 기 연수원, 또 구 년 동안 대전과, 대전 뭐 전국에서 검사 생활을 하다가 한 십칠 년 동안 지금 변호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음, 네,
정치에 입문은 한 삼 년 정도 됐는데 그때부터 우리 그 서구 갑지역에서 당협, 어, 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음, 음,
<laughs> 그래서 이번에 지난번에도 제가 사실은 한번 국회의원 출마를 했었는데 예비후보 단계에서 컷오프돼서, 어, 본선거에는 나가지 못했고요.
네. 음, 음,
이번에는 어제 간신히 공천장을 받아서 이번에 한번 최선을 다해서 선거에 임할 각오입니다.
음. 네, 말씀하신 대로 사 년 동안 당협위원장으로서 역할을 하셨습니다.
예, 네.
권토중래 하셨는데 당협위원장으로서 어떤 활동 하셨습니까?
<laughs> 당협위원장은 기본적으로, 어, 당원 관리, 특히 책임당원 관리하고요. 또 지방선거 때 지방의원과 자치단체장, 어, 추천하는 업무가, 어, 주된 업무인데, 제가 당협위원장 할 때에는 큰일이 많았습니다.
네.
무엇보다도 대통령 선거가 있었죠.
어, 네.
그래서 서구 갑 지역에서는 항상, 어, 우리 국민의힘이 열세했는데 대통령 선거 때에 윤석열 후보가 전국에서는 영 점 칠 퍼센트 차이로 이겼습니다만 우리 지역구에서는 이 점 칠 퍼센트 차이로 승리를 했습니다.
음, 음, 어, 네.
그래서 정말 고무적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또 그 다음번, 어, 지방선거 때는 구청장도 우리 당선을 시켰고요.
음,
또 우리 그 서구 갑 지역의 시의원이 삼 석인데 세 석인데 세 석 모두 우리 국민의힘에서 당선이 됐고 구의원도 많이 됐고, 무엇보다도 정당 투표에서 국민의힘이 민주당보다 무려 십 퍼센트나 높게 나온 지역이라서 과거 성적만 가지고 서구 갑을 국민의힘의 험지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지금 시점이 되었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이제 길지라고 생각을 하고 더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조직력이 단단하신데요. 아, 이번에 같이 경선하셨던 우리 후보님들하고의 관계 설정도 중요해 보여요.
<laughs> 네. 네.
어떻게 원팀이 되고 가- 되어가고 있습니까?
네, 네, 네. 네. 아, 우리 그, 뭐 경선은 원래 치열하게 했죠.
음,
우리 김경석 후보님과 또 조성호 후보님과 경선은, 어, 치열하게 했고, 어, 내일쯤, 어, 우리 선거 캠프에 모여서 완팀 선언을 하고 같이 힘을 합쳐서 최선을 다해서 국민의힘이 이 지역에서 승리의 깃발을 꽂을 수 있도록, 어, 함께, 어, 노력하기로 이미 이야기는 다 됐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다음 내일쯤 아마, 어, 사진으로도 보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지역 얘기도 좀 해볼게요.
네네.
예, 서구에서 지금 시급하게 해결해야 될 현안들 무엇이 있을까요?
서구 갑 지역은 혹시 우리 그 사회자님, 음, 어떻게, 어, 보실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인구가 이십오만 명이라 됩니다. 그 대전의 일곱 개 지역구 중에서는 인구가 가장 많습니다.
네. 음, 네.
대덕구는 십칠만 명밖에는 안 됩니다.
음,
근데 서구갑에서는 동사무소를 빼고는 행정기관이 한 개도 없고요.
음,
또 전통시장은 큰 것이 두 곳, 두 개가 있습니다만 그냥 어, 흔히 가, 쉽게 가서 쇼핑을 할 수 있는 대형 할인마트가 한 개도 없습니다.
네.
또 지하철역도 한 개가 없습니다.
네.
또, 어, 서울이나 이런 부산 같은 대도시에 갈 수 있는, 어, 타고 갈 수 있는 그 철도역도 하나도 없고요.
네.
또 고속버스 승강장도 하나도 없는 사무도시입니다.
음. 네.
그래서 이러한 그 서구 갑 지역의, 어, 개발이 안 된 부분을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저는 장기, 중장기적으로는 둔산동 지역과 분리해서 서구 갑을 분구시키는 것이 좋겠다.
네.
인구가 오십만이 넘어야 되거든요. 변동, 도마 변동 지역 재개발이 완료가 되면 인구 오십만이 다시 넘어가고, 또 흑석동 지역에 약 만 명 정도, 어, 수용할 수 있는 미니 신도시가 건설되면 넉넉히 넘을 수 있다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 넘는 순간 바로, 어, 분구 절차를 적극적으로 추진할 생각이고요.
음. 음.
나머지 뭐 굉장히 많은 공약들도 저는 많이 발표를 했고 다 실현 가능한, 어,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당장 해야 될 거 하나, 서대전 아이씨의 병목 현상이 굉장히 심해서 아마 우리 사회자님 오고 가면서 한 시간씩 거의 고속도로에 있어야 되는데, 그 부분은 도로공사 협의해서 바로 확충해서 병목 현상을 확실하게 제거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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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습니다. 음. 음. 네.
예.
준비하신 공약이 많으신데요. 네, 또 한 가지 말씀해 주세요.
네네. 저 사실은, 어, 대전 서구 분구 추진을 지금 말씀을 하나 드렸고요.
음.
두 번째로 기성동 지역에 백만 평 정도의 산업단지 유치를 하려고 합니다.
네.
이것은 굉장히 큰 프로젝트인데, 기성동 지역은, 어, 인구가 삼천오백 명밖에 안 되는데요.
음. 음.
면적은 서구 전체의 오십이 퍼센트입니다.
음.
무궁무진합니다.
음.
근데 거기에 지금 평촌 산업단지 지금 공사 중인데 그게 곧 완공이 되거든요.
음.
그런데 평촌 산업단지는 그 공급보다 수요가 훨씬 많습니다.
음.
그래서 곧 평촌 산업단지는 이제 더 이상 공급 용지가 없어지고 꽉 찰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래서 엊그제 그 이장우 시장님이랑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부분이 있는데 어떻게 할 거냐 했더니 이장우 시장님께서 당선되면 대전시와 같이 힘을 합쳐서 기성동 지역에 백만 평 정도의 그 산업용지를 제대로 한번 해보자.
음. 음.
그래서 대전은 이제 인구가 지금 최근에 조금씩 줄었는데 주는 대전 하지 말고 인구가 밀려드는 대전, 인류 경제도시 대전을 한번 같이 힘을 합쳐서 만져, 어?
음.
만들어 보자 해서 전 과감하게 백만 평의 그 산업단지를 기성동 지역에 만들겠다.
네.
이것을 이번 총선 때 공약으로 내걸 생각입니다.
알겠습니다. 국회의원은 입법 활동도 해야 됩니다.
네.
네, 관심 가지고 계신 법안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네네네. 하, 저는 이제 과거에 지금 현재 직업도 변호사고 과거에 검사 생활도 해서 제가 <clears throat> 검수완박법을 좀 없애겠다 이러면
네. 음. 음.
아, 뭐 당신 그 당신이 옛날 직업이 검사라서 지금 그거 없애려고 하는 게 아니냐 이렇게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네. 음.
지금 검수완박법이 시행이 되고 있는데 굉장히 기형적이고 누구나 만족하지 못하는 제도가 됐어요.
음.
고소장 하나를 내면 고소인은 고소 결과를 한번 받아보는데 요즘 대부분 일 년씩 걸립니다.
네.
너무 사건 처리가 지연이 되어 있어요.
음.
일반 경찰은 경찰대로 불만입니다.
음.
옛날 같으면 빨리 수사해서 검찰로 넘기면 끝났는데 지금은 자체적으로 불송치 결정했다가 이의 신청 오면은 다시 심사해서 뭐 재기 수사를 하든지 또 검사로 넘겨야 되고 검사가 또 반려하면 다시 해야 되고 이런 절차가 너무 복잡해서 변호사들도 잘 알기 어렵게 되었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검수완박법은 제대로 다시 한번 피해자 위주로 고소인 위주로 한번 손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해서 저는 우선적으로 그 부분을 한번 하고 싶고, 두 번째로는 이제 제 전공은 아닌데 우리 출산율이 영 점 칠이잖아요.
음. 네. 음.
영 점 칠이 퍼센트인데 요건 정말 우리 그 한반도의 인류가 <laughs> 백 년 후에 존재할까 싶을 정도로 큰 문제라서 힘을 합쳐서 이 부분 한번 타개시키는데 또 나름대로 노력을 할 생각입니다.
네네네네. 네. 네네네. 그렇죠. 음. 알겠습니다. 국회에 입성하신다면 어, 어떤 상임위에서 역할을 하고 싶으십니까?
네. 저는 첫째, 국토위에서 한번 하고 싶습니다.
음, 네.
이제 발전, 토지, 어, 뭐 국토 개발, 어, 이런 거에 관심이 많아서 그거 한번 해보고 싶고요.
음, 네.
또 내 나름대로 그 너무나 지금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도 마찬가지인데 개발 제한 구역이 설치된 지가 굉장히 오래됐는데 좀 현실화시킬 필요도 있겠다 해서 그런 부분도 한번 들여다보고 싶고, 근데 여기가 경쟁이 치열하대요.
네. 음, 네. 음, 네.
안 되면 제 전공 따라서 법사위도 한번 노려볼 생각입니다.
음, 네. 말씀하신 대로 검사 생활 구 년, 변호사 십칠 년 생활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정치에 입문하셨는데, 아, 공직과 법률가의 역할과 정치인의 역할, 뭐가 다릅니까?
네. 솔직히 가장 쉬운 건 검사입니다.
음, 네.
공무원이잖아요. 그래서 뭐 그냥 가만히 있어도 어, 사건도 그냥 배당을 해주고 그거 그냥 직원들과 같이 처리하면 되는 그런 업무라서 검사는 가장 편하고, 변호사는 또 일정 부분 영업도 해야 되니까 변호사 피, 어, 변호사는 좀 검사보다는 더 피곤한데, 아, 저 정치해 보니까 정치인은 어, 정말 힘든 직업 같아요.
음, 네. 네.
<laughs> 그래서 만약 다시 하라고 하면 어, 제가 다시 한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인데, 이왕 시작한 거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네. 음, 네. 네. 후보님만이 갖고 있는 최대 경쟁력은 무엇입니까?
젊고 패기 있다.
음,
또 집권당 후보라서 정책 실행, 실행력이 높다.
음, 네.
야당이 약속하면, 야당이 정책을 이야기하면 약속이지만 우리 국민의힘이 이야기하면 그것은 바로 실천이다.
음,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 시간이 벌써 다 되어 갔습니다. 끝으로 총선에 임하는 각오 한 말씀 남겨주세요.
예. 네, 아유, 서구갑 우리 동료 시민 여러분, 어, 무려 이십사 년 동안 우리 국민의힘이 서구갑 지역에서 선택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번에 국민의힘 조수연에게 기회를 주시면 절대 실망시켜 드리지 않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우리 서구갑 동료 시민 여러분들의 선택을 받을 수 있도록 남은 선거운동 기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예쁘게 잘 봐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서구갑 국민의힘 조수연 예비후보였습니다.